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손해사정사 변훈년입니다. 보험회사와 맞짱뜨기 칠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 자차 자기부담금 돌려받는 방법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연일 언론들은 자동차 보험 자차 자기부담금에 관련되는 뉴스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 기준으로 여러 언론사들이 자동차 보험의 자기 차량 손해에서 사고가 났을 경우 보험회사에 물어내는 자기부담금이라고 하는 거를 가해 자동차 보험회사로부터 돌려받을 수 있다는 그런 뉴스를 쏟아내고 있는데, 보험을 잘 모르는 일반 계약자들은 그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오늘 아주 쉽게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까 합니다. 엠비씨 뉴스를 보면은 고객이 알까봐 쉬쉬, 아는 사람만 주는 자기부담금, 이렇게 제목을 달아서 보도하고 있고요. 중앙일보는 자기부담금 보험사가 떼먹었다, 논란이 일자 보험업계는 대법원에 가보자, 이런 제목으로 뉴스를 보도했고요. 케이비에스는 속고 살지 마라는 프로그램에서 자차부담금 보험사가 떼먹었다, 연이은 법원 판결에 보험업계는 패닉 현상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뉴스를 보도하고 있습니다. 먼저 어, 자기부담금이라는 것이 무엇인가부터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면은 보장 내용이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첫 번째는 대인, 대물 이런 담보가 있습니다. 대인은 내가 다른 사람을 치어서 사망케 하거나 부상케 했을 때 보상을 해주는 것이 대인 보상이고, 대물은 내가 다른 사람의 재물, 자동차나 가게나 이런 시설물을 파손시켰을 때 배상을 해주는 담보입니다. 두 번째는 자손이 있습니다. 자손은 자기 신체 손해를 말하는데, 내가 운전하다가 내가 죽거나 다쳤을 때 그때 보상을 해주는 담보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나와 가족도 같이 포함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자차가 있습니다. 이 자차는 자기 차량 손해라고 부르는데, 내가 실수를 해서 내 단독으로 자동차 사고를 내서 내 차가 파손되거나 또는 주차를 시켜놨는데 차를 도난 맞았다든가, 아니면은 가해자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내 차를 누가 파손시켜 놓고 도망가 버렸을 때 그 가해자를 찾을 수 없을 때, 이럴 때 내 차의 수리를 위해서 가입하는 것이 자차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무보험차 상해라고 하는 담보가 있는데, 이거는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무보험 차량에 내가 다쳤을 때 보상을 해주는 담보가 되겠습니다. 이 네 가지 담보 중에서 오늘 주제가 되는 이 자차의 자기부담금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가해자가 있는 경우와 달리 나 스스로 혼자 사고를 냈다든가 아니면은 가해자가 누군지 모르는 내 차의 파손을 대비해서 가입하는 것이 자차인데, 그러다 보니까 차가 오래되어 가지고 잔 기스가 있다든가 좀 찌그러진 부분이 있다든가 이랬을 때 일부러 내가 망치로 때려본다든가 이렇게 해서 고의로 파손시켜 놓고 그 부분을 사고로 인해서 차가 파손됐다 그러면서 보험회사한테 자차로다가 수리를 해달라 이러는 경우도 비일비재하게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보험회사는 생각다 못해 이런 도덕적인 위험을 없애고자 자기부담금이라고 하는 제도를 만든 겁니다. 이 자기부담금이라고 하는 것은 내 차 수리를 보험회사한테 청구할 때 차 수리비가 백만 원이 나왔다 그러면은 그 수리비의 이십 퍼센트 내지는 삼십 퍼센트, 즉 이십 퍼센트면은 수리비 백만 원에 이십 퍼센트니까 이십만 원이 되겠죠. 그거를 내가 보험회사한테 부담을 하면은 나머지 팔십만 원은 보험회사가 보태서 내 차 수리를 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운전자는 자기 부담금을 내야 내 차에 수리를 하다 보니까 내가 함부로 보험회사에다가 차 수리를 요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내 돈도 들어가니까요. 그래서 그 자기 부담금을 적게는 이십만 원부터 많게는 오십만 원까지 이런 식으로다가 한도를 둬가지고 자기 부담금을 적게 하면은 자차 보험료가 높고, 자기 부담금을 높이 설정하면은 도덕적인 위험이 더 낮기 때문에 자차 보험료가 저렴해집니다. 그래서 자기 부담금 제도라고 하는 것은 자기 차량 손해에 대한 도덕적 위험을 사전에 예방하고자 만든 제도입니다. 보험증권 한번 살펴보시죠. 이 보험증권은 디비손해보험의 자동차 보험증권인데요. 증권을 보면은 보험 종목이 있고 피보험자가 있고, 피보험자는 자동차 소유자이자 주운전자가 되겠죠. 그 다음에 자동차의 상, 차량 번호라든가 차종, 뭐 차명, 연식 이런 것이 기재되어 있고, 그 다음 담보사항이라 그래가지고 이 담보사항은 이제 보장 내용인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인배상 일, 대인배상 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대인배상 일은 어, 의무적으로 가입을 해야 하는 자동차 책임보험을 말합니다. 대인배상 이는 책임보험을 초과해서 손해가 발생한 경우에 보상해 주는 거고요. 대물손해는 타인의 자동차라든가 상점이라든가 이런 시설물을 파손했을 때 보상해 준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자기 신체 사고, 이게 자손이고요. 무보험차 상해, 그 다음에 자기 차량 손해. 그래서 여기 자기 차량 손해를 보면은 어, 일 사고당 천구만 원 한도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는데, 이 차는 이 자동차 보험을 가입할 당시 차량가액이 천구만 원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새 차가 아니라 중고차 같습니다. 그 가로 열고 단 손해액의 이십 퍼센트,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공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자기부담금입니다. 그래서 어, 이 자동차 보험을 가입한 사람이 자기 혼자 운전을 하다가 전봇대를 들이받아 가지고 차량이 파손돼서 수리를 보험회사한테 의뢰를 했는데 수리비가 백만 원 나왔다. 그러면은 이, 이 운전자는 백만 원의 이십 퍼센트인 이십만 원을 자기 부담금으로 보험회사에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보험회사가 나머지 백만 원 중에서 이 자기 부담금 이십만 원을 뺀 팔십만 원을 보태서 수리비 백만 원으로 내 차를 수리해 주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자기부담금이라고 하는 거는 고의적인 파손을 해서 헌 차를 새 차로 바꾸고자 하는 운전자의 도덕적 위험을 사전에 예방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입니다. 자동차 보험의 자기부담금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단독 사고인 경우에 도덕적 위험을 대비해서 만들어 놓은 제도인데, 단독 사고가 아닌 가해자가 있고 피해자인 나도 있는데 쌍방과실인 경우, 그런 경우에도 보험자는 피해자인 나한테 내 차를 수리하면서 자기 부담금을 내라고 그럽니다. 백 대 빵, 가해자의 과실이 백, 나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 빵 프로인 경우는 우리 보험회사가 자기 부담금을 내라고 하질 않습니다. 저쪽 가해자 보험회사에서 보상을 다 해주기 때문에. 그러나 나의 과실이 십 퍼센트든 이십 퍼센트든 하여튼 조금이라도 과실이 있어가지고 뭐 구 대 일이라든가 팔 대 이라든가 이래서 내가 피해자는 맞지만 과실이 조금이라도 있는 경우는 내 차 수리를 하기 위해서 자차 부담금을 보험회사가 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접촉사고가 났는데 나는 피해자이고 가해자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이십만 원의 자기부담금을 냅니다. 내면은 백만 원 수리비에서 어, 이십만 원을 뺀 팔십만 원을 우리 보험회사가 부담해가지고 내 차 수리를 일단 그 해주고, 우리 보험회사는 저쪽 가해자한테 네가 잘못해가지고 우리 고객의 자동차 수리를 자차로다가 했으니까 이 자차 수리비 백만 원을 내놔라 하고서 상대방 보험회사한테 청구를 했습니다. 근데 과실 비율이 내가 삼십 퍼센트, 가해자가 칠십 퍼센트라고 가정을 했을 경우 수리비 백만 원에 칠십 퍼센트를 저쪽 가해자 보험회사한테 구상 청구를 했습니다. 이때 그 가해자 보험회사는 칠십만 원을 우리 보험회사한테 구상을 해줘야 되는데, 법원은 칠십만 원을 다 보상해주지 말고 내가 부담한 그 이십만 원을 제한 나머지 오십만 원만 배상을 해라, 이렇게 법원이 판결을 한 겁니다. 왜 칠십만 원을 다 보상을 안 해주고 제가 부담한 이십만 원을 뺀 나머지 돈만 배상을 하라고 했냐면은 상법 육백팔십이 조 조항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법 육백팔십이 조 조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법 제육백팔십이 조는 제삼자에 대한 보험 대위라는 규정인데요. 손해가 제삼자의 행위로 인하여 생긴 경우에 보험금액을 지급한 보험자는 그 지급한 금액의 한도에서 그 제삼자에 대한 보험계약자 또는 피보험자의 권리를 취득한다. 그러나 보험자가 보상할 보험금액의 일부를 지급한 때에는 피보험자의 권리를 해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단서 조항이 이 법원이 그렇게 판단을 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보험자가 보상할 보험금의 일부를 지급한 때에는 아까 제가 어, 이 쌍방과실 사고가 나가지고 과실이 내가 삼십 퍼센트, 상대방 가해자가 칠십 퍼센트인데 나도 이십, 이십만 원의 자기부담금을 냈죠. 내 보험회사한테. 자, 그러면은 보험회사는 내 차를 수리해 줄 때 백만 원의 수리비 중에서 이십만 원을 뺀 팔십만 원을 들여서 내 차를 수리를 해준 겁니다. 그러면 우리 보험회사는 수리비 백만 원 전액을 보상해 준 게 아니라 백만 원 중에서 일부를 보상을 한 거죠. 백만 원 중에서 내가 낸 자기부담금 이십만 원을 뺀 팔십만 원만 보상해 준 겁니다. 그래서 보험자가 보상할 보험금의 일부를 지급한 때에 해당이 됩니다. 이때는 피보험자의 권리를 침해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다, 이렇게 된 겁니다. 피보험자의 권리라는 것은 나의 권리입니다. 내가 저 가해자 때문에 사고가 나서 나도 이십만 원 자기부담금을 냈으니까 나도 이십만 원의 손해가 난 겁니다. 그 손해를 저쪽 가해자한테 나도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손해배상 청구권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청구할 수 있는 그 이십만 원 권리를 침해하지 아니하는 범위 내에서만 내 보험회사가 상대방 보험회사한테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 법률 규정에 의해서 법원은 자, 수리비 백만 원 중에서 칠 대 삼이니까 저쪽 가해자가 물어줘야 될 돈이 칠십만 원입니다. 근데 그 칠십만 원을 우리 보험회사한테 다 주지 말고 피, 내가 상대방 그 가해자한테 구상권을 청구할 수 있는 그 금액 이십만 원, 그거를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그러면 칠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을 뺀 나머지 오십만 원만 가해자 보험회사가 우리 보험회사한테 변제를 해라. 이게 법원의 판결문입니다. 정리를 해보자면은 자차의 자기부담금이라고 하는 것은 나 혼자 단독 사고가 났을 때라든가 가해자가 누군지 모르는 상태에서 내 차가 파손됐을 경우에 내 차 수리를 위해서 가입하는 담보입니다. 그게 자차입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덕적인 위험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일부러 중고차인 내 차를 망치로 때려서 흠집을 내놓고 누가 내 차를 들이받고 갔다, 가해자가 누군지는 모른다, 이거 수리해달라, 이렇게 했을 때 그런 거는 고의사고이기 때문에 보험으로다가 처리한다는 것은 국가적인 낭비고 사회적인 낭비고 나의 어떤 고의적인 행위로 인해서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는 모든 계약자들한테 보험료 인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죠. 그래서 허위로 자차 수리를 청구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동차 소유주도 네 차를 수리하려면은 너도 손해를 봐라, 이런 뜻에서 수리비의 이십, 삼십 퍼센트를 너도 물어라, 이렇게 한 건데, 나 혼자 단독 사고가 아니고 가해자가 뻐젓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 차에 자차로 보상을 받을 때 자기부담금을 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잘못된 겁니다. 지금 요 살펴본 사례의 경우에도 가해자가 있으면은 가해자한테 수리비 백만 원을 다 청구해가지고 받아야 되는데 나도 과실이 삼십 퍼센트가 있으니까 백만 원 중에서 칠십만 원만 내 보험회사가 상대방한테 받고 그 다음에 나머지 삼십만 원은 내가 자차를 가입을 했으니까 내 자차로 <clears throat> 삼십만 원을 들여서 상대방한테 칠십만 원 받은 거고 합쳐가지고 수리를 하면 되는데, 지금까지 모든 보험회사들은 가해자가 있고 쌍방과실인데도 자차의 자기부담금을 받아왔습니다. 그거는 엄격히 내가 잘못이 없고 상대방 가해자의 잘못으로 인해서 내 차 수리를 하면서 나도 자기부담금만큼 손해가 났으니까 나도 가해자 보험회사에다가 손해배상 청구를 그 자기부담금 낸 것만큼 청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돈은 가해자 보험회사가 우리 보험회사한테 주지 말고 나의 손해니까 보험회사가 부담한 일부 보험금 나한테 이십만 원 받고 보험회사가 팔십만 원 보태서 수리를 했기 때문에 그 팔십만 원 한도에서만 보상을 <clears throat> 이쪽에서 가해자 보험회사가 우리 보험회사한테 해주면 됩니다. 다만 팔십만 원을 다 안 해주는 거는 과실이 칠 대 삼이기 때문에 그 칠십 퍼센트만 보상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수리비 백만 원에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칠십만 원만 보상을 해줘라. 근데 그 칠십만 원 중에서 내 거 자기부담금 이십만 원 나도 저쪽에다 청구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손대지 말고 칠십에서 이십만 원을 뺀 오십만 원만 우리 보험회사한테 변제를 해주라. 자, 결국 그렇게 판결을 했으니까 나는 가해자 보험회사에다가 그 이십만 원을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지금까지 한 번도 가해자 보험회사한테 청구하는 운전자도 없고, 또 청구를 해도 그거는 자차에 자기 부담금을 당신네 보험회사하고 계약을 하면서 그렇게 하기로 계약을 한 거니까 나는 모르겠다는 식으로다가 지금까지 진행돼 왔던 겁니다. 그랬다가 이번에 이 법원의 판결로 인해서 이것이 온 천하에 다 드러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께서도 과거에 쌍방과실 사고가 났는데 자기 부담금을 내, 그, 내 보험회사에다가 지불한 경우 이거는 가해자한테 내 것까지 포함해서 다 받았는지 아니면은 내가 자기 부담금 낸 거를 뺀 돈만 받, 받았는지를 확인해서 다 받았다 그러면 우리 보험회사한테 청구를 해야 될 것이고, 내가 자기 부담금 낸 거를 빼놓고 나머지 돈만 받았다 그러면 내가 가해자 보험회사에다가 청구를 해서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아시고, 보험금 청구권 소멸시효 삼 년이 경과한 거는 몰라도 삼 년이 안 된 거는 전부 다 찾아먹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